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이십칠 쪽 제가 봉독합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무엘, 사울이 나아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 이, 이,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무엘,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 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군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행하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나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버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내용을 보니까 이스라엘은 정규군이 없었던 것으로 보이지요. 어, 무기도 없었고요. 칼이라고 해봐야 사울왕과 요나단만 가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과거의 역사 속에서도 이랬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뭐 전쟁에서 이기고 나면 뭐 그 무기를 뭐 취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암몬과의 싸워서 대승을 한 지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이 년 전에 있었던 그 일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한 민족이 무엇인가 체계 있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은 사실인데, 그런데 그때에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승리했지 자신들의 전략으로 승리한 것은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첫 번째 왕 사울을 세울 때 각 지파별로 천 명씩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셨고요. 그 가운데서 제비를 뽑아 사울이 속한 그 가정이 선택됐고 결과적으로 사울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세우셨다. 하나님의 은혜다. 누구보다도 뽑힌 사울이 그것을 잘 알았어야만 했습니다. 근데 사람은 이것을 잘 잊어버려요. 목사가 목사 안수를 받을 때 기억해야 되는 거 한 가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된 것이다. 이건 두 가지 큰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교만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렇다고 낙심하지도 말아라 이겁니다. 내가 세웠다.
내가 세운 자니 너의 능력으로 된 것처럼 교만하지 말고 내가 세운 자이니 능력이 없다고 낙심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세웠다면 세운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순종을 배워라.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 선택받았고 또 한 직분을 주어서 세우셨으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섰다 생각하면 잠깐만 멈추세요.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제비를 뽑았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모든 지파가 다 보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왕이 되었고 이 년이 지났을 때 일어난 일인데 이게 마흔두 살이라는 것이죠. 아, 글쎄 블레셋이 병거를 이끌고 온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말입니다. 어떤 일이 생겼나요? 이스라엘이 먼저 공격했어요. 요나단이 군사를 이끌고 백성들을 이끌고 가서 쳐버렸던 겁니다. 화가 난 블레셋이 총동원을 한 것 같아요. 병거가 삼만 대, 마병이 육천 명, 해변의 모래처럼 많은 병사들을 이끌고 왔으니까 이걸 오늘날 군사력으로 비교해 보면 전차 부대가 삼만 대, 그 다음에 특수부대가 육천 명, 그리고 일반 보병은 헤아릴 수 없이 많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보기만 해도 오금이 저리죠. 반면에 이스라엘 땅에는 어땠다고요? 칼을 만들 수 있는 대장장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블레셋에게만 있었는데 이들이 칼을 만들어 주겠습니까? 안 만들어 주죠. 심지어는 농기구까지도 이게 좀 날카롭게 갈아야 된다면 블레셋에 가서 갈았다고 하는 거예요. 일종의 수입을 해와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 이럴 때에 무기를 들고 싸움이 일어났다면 백전백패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보니까 그냥 스스로 두려움이 몰려오게 되는 것이죠. 벌벌벌 떨었는데 사울이라고 해서 뾰족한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았다는 것이 암몬과의 싸움이었어요. 근데 그 은혜를 상실해버리게 됐다는 거죠. 은혜는요, 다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은혜는 어제 받았던 은혜로 오늘 사는 거 아닙니다. 어제 받았던 은혜가 오늘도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매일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했고요. 그 일용할 양식 속에서는 오늘 필요한 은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오늘 필요할 지혜와 오늘 필요할 은혜와 오늘 필요한 겸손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이 세 가지 우리가 매일, 매일 살지만 매일 잊어버리거든요. 아유, 조금만 방심하면 교만해지고요. 조금만 방심하면 날카로워지고요. 그게 우리 자신 아니겠습니까? 피차간에 잘하니까 탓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같이 일을 해내야만 합니다. 자, 이래서 이들이 한 것은 길갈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길갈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로 했던 사무엘은 약속한 칠 일이 지났는데도 오지 않았어요. 사무엘마저 없는 백성들, 영적 지주 아니겠습니까? 더욱더 두려움이 컸죠. 그래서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쳐 버립니다. 도망치는데 어디로 도망쳐요? 블레셋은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지중해 연안이니까 서쪽에 있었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진을 치고 있는 곳보다 더 멀리 가는 것은 요단강을 건너서 동쪽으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버린 거예요. 나라를 포기해버린 거죠. 자, 이렇게 뿔뿔이 도망치고서는 그들이 숨, 숨는 곳은 은밀한 곳을 피해, 은밀한 곳으로 자신의 몸을 피해서 감춰버린 것입니다. 근데 사울이 누구인가요? 선지자들처럼 같이 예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힘이 있어도 사사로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입니다. 백성들의 황이 환호 속에서 왕의 취임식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위기를 그가 어떻게 극복하고 있습니까? 백성들은 이리저리 흩어져 버렸고 사울은 더더욱 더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그가 생각했던 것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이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거요, 제물 드리는 것은 마치 우상을 달래는 것과 똑같아요. 자, 이 제물 받으시고 마음에 흡족해 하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게 우상에게 드리는 겁니다. 우상에게 드리는 제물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심지어는 사람도 드립니다. 사람 중에서 남자를 드리나요? 여자를 드리나요? 대부분 여자지요. 왜 그러겠어요? 신은 남성이라고 생각했어요. 얼마나 어리석은 겁니까? 사람이 만들어 놓은 신을 가지고 사람이 규정해 놓고 뭐 남자라고 규정해 놓고 그 다음에 바다에는 바다의 신이 있고 산에는 산의 신이 있다고 그렇게 규정해 놔요. 왜 그런가요? 사람은 산을 못 이기고 사람은 바다를 못 이겨요. 그러니까 못 이기는 곳곳마다 신을 만들어 놓고 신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제물을 드리는 것인데, 오늘 사울이 그와 같은 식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너무 두려운 나머지 하나님 제발 이거 드시고 우리에게 힘 주세요. 방법을 허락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했다는 이야기죠.
이에 사무엘이 돌아오게 됐어요. 그걸 다 마치고 나니까 돌아오네요. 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마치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에서 인편을 받잖아요. 그의 동생들이 우리 오빠가 죽게 되었으니 빨리 좀 와달라고 사람을 보내서 소식을 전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질 않아요. 일부러 안 오신 거예요. 하루가 지나 이틀이 지나 삼 일이 지나 사 일이 지나서야 오셨던 거예요. 이미 무덤에 갇혀 있었습니다. 무덤 문은 닫혀 있었고 그 썩는 냄새가 그 무덤 밖에까지 진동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 놨어요. 성경은 굉장히 한 구절 한 구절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커요. 끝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동생들도 울며 불며 이제 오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때는 늦는 법이 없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우리 시간하고 다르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너무 다르잖아요. 하나님의 시간은 매우 정확해요. 근데 왜 이제 오셨느냐고 하는 것은 믿음 없는 눈으로 보게 돼요. 놀랍죠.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바로 이런 믿음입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매번 적용되는 거예요. 우리의 상황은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요. 우리의 상황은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가? 난 지금 도움이 필요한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가만히 계시는 하나님이 더 애타지 않을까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자, 이런 마음이 우리가 기도 중에 생길 때 우린 다시 소망을 갖게 되고, 그 소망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날 소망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면 뭔가 하실 거다라고 하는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다는 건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거예요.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냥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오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길 때 성경도 믿어지고 약속한 그 말씀에 대해서도 믿어지는 은혜가 있는 겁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예배도 드리는 것이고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능력 있는 것은 여러분이 기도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열심도 아니에요. 무엇 때문에 여러분의 기도가 기도가 능력이 있느냐면 그걸 들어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능력입니다. 이보다 더 큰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다른 동네 가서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의지했던 것이 가장 큰 능력이랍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면 정말 복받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다만 하나님의 때에 전혀 늦지 않고 아주 정확하게 하나님의 시간에 역사하시는 거죠. 사울은 하나님의 시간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변명을 해요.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나로서는 어쩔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겠다 싶습니다. 우리가 생각해도 아 이래가지고서요 뭐 이럴 수밖에 없었겠네. 우상에게 드린 것도 아니고 도움을 구하고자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 것이니까 더욱더 그렇잖아요. 그런데 사무엘은요, 조금도 이러한 사울의 변명에 동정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취한 행동은 하나님을 망령되게 한 것이라고 이야기해버립니다. 책망하여 하고 있어요. 도대체 사울이 지키지 않은 계명은 무엇이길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 약속된 시간까지 오는, 오지 않은 것은 사무엘이잖아요. 그러면 아 늦게 와서 미안하다고, 아 그래 나 대신 그렇게 해줘서 고맙다고 이렇게 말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대놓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거였어요. 사무엘상 십 장에 보면요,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훗날 사울 당신이 길갈에 가게 될 때가 올 것이다. 그날이 오면 칠 일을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그때 나도 뒤따라 그대에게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것이니 그때 가서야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거예요. 제물만을 드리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이었던 거예요. 우리도 이런 시험을 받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죠? 법궤는 수레나 이런 것에 싣고 다닐 수 없습니다. 사람이 직접 매야 했습니다. 그런데 수레에 싣고 가다가 덜컹거려 떨어지려고 하니까 본능적으로 사람의 이성의 생각은 법궤가 떨어지지 않도록 손으로 잡는 거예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법은 돼서는 안 돼요. 오직 레위 지파만이, 제사장만이 법궤를 지게 돼 있었단 말이죠. 이것이 더 엄중해요. 순종이 없는 이동, 순종이 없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받고 싶은 제사는 순종의 제사예요.
그러니까 그 절차 속에 그걸 지키면서 순종을 배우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삶이 된다면 틀림없이 잘 될 겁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그 기대하는 그것보다도 훨씬 더 잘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 앞선 우리의 믿음의 선조가 이걸 경험해야 해요. 그리고 이것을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성숙한 믿음의 선배가 되어야만 해요. 익숙한 일과 행정적인 모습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어야만 하는 것이죠. 이 제물을 드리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사울의 최선은 하나님 앞에 악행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기서 사무엘은 사울에게 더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왕이, 사울이 왕이 된 지 이 년 만에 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 왕의 계보는 사울을 통해서 이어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마흔두 살에 왕이 이제 이 년이 됐죠. 사십 세에 왕이 되었는데 이때로부터 삼십팔 년을 더 왕의 자리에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지금 이렇게 해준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때는 다르죠. 사람은 속아요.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는커녕 점점 더 멀어집니다. 하나님 없이도 내가 이렇게 왕의 자리에 있고 이렇게 살 수가 있네라고 생각하지만 사울에게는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집니다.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줘요. 마치 가룟 유다에게 계속해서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주었듯이, 여러분 기억하세요. 가룟 유다가 팔지 않았더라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을 거야. 그게 아니에요. 네가 아니어도 이 일은 일어날 것이다라는 거예요. 네가 굳이 그런 악한 일을 해야만 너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억해야만 합니다. 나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굳이 악한 일을 하지 마세요. 선한 일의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삼십팔 년 동안 악행을 범하는 거 옳은 일이 아니었죠. 이제 여호와께서는 여호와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실 겁니다. 그리고 다윗, 소녀 다, 소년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요. 당신이 왕이 될 것이다. 하지만 그 시간은 그렇게 짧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동안에 다윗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듬어집니다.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니, 다윗은 그렇게 고백해요. 사람들은 자신의 병마와 그 마병을 힘을 의지하지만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자랑하는도다. 하나님을 의지하는도다 라고 신앙 고백 속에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에 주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순종이고요. 이것이 우리가 드릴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께 순종할 때 가장 크게 드러납니다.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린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또 하나 이 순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승리의 비법입니다. 가장 이기기에 좋은 비법이 바로 순종이에요. 하나님 편에 서는 것입니다. 그런데 위협적이에요. 왜냐하면 내 눈에 볼 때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순종의 길을 걸어보는 겁니다. 이 모험을 단행하면서 순종함으로 오늘도 한번 승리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가 너무나 다름, 다릅니다. 아, 우리는 낙심에 빠질 때가 있고요. 더 이상은 못 기다리겠다라고 하는 좌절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십시오. 하나님께 엎드리는 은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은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 붙들고 오늘 또 이 새벽을 깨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에게 모든 걸 아뢰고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충전이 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이 충전되고 은혜가 충전되고 순종이 충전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옵고요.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과 지금 닥친 환난 가운데 필요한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거기에 맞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도 함께해 주시옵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